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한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도 아침엔 입에 빵을 물고 똑같이 하루 시작하고 온종일 한숨을 쓰는 건도 피곤해 죽겠네. 지하철을 지나 어젯밤에 꿈에서 만나 지나치고 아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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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이 무너지며 않는 앞이 붉어지며 누가 있고 있는 있는 것 같다. 너 사로잡아 불러 그냥 지나치는 게 나을 것 같다. 너 생각 좀 해봐 불어. 여러분, 이게 끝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부터 노래를 들려줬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